안녕하세요. 1월 12일 수요일 ANHTV 베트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베트남은 코로나19 대유행 상황 속에서도 올해부터 국제선 정기 항공편을 재개한 지 11여일이 지났으나 복잡한 검역 절차와 비싼 검사 비용 등 운항 재개의 효율을 떨어뜨리는 문제가 많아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12일 베트남 민간항공국에 따르면 지난 1일부터 17일 운항 재개 첫 주 동안 64편의 국제선 항공편을 통해 7,800여 명의 내외국인이 입국했습니다. 이 중 18편은 정기편이었고 나머지는 단체 패키지 여행 및 전문가를 위한 전세기였습니다. 1일부터 운항 재개 대상 9개국 중 한국 주 2회, 미국 주 4회, 일본 주 3회, 대만 주 1회, 싱가포르 주 2회, 태국 주 2회, 캄보디아 주 4회 등 7개국은 운항을 시작했지만 중국과 라오스는 아직 협의가 마무리되지 않아 운항되지 않고 있습니다. CAAV는 특히 한국 및 일본이 코로나19 오미크론 변이 유입을 우려해 입국을 제한하고 있어 필요한 만큼 증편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입국 시 베트남어를 모르는 외국인들이 겪게 되는 복잡한 검역 절차로 불만이 계속 접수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입국자들은 너무 많은 의료신고 앱 설치 및 제출 서류 때문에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보건부, 공안부, 외교부 및 하노이시, 호치민시 등 제출처나 도착하는 공항마다 신고 앱이 제각각입니다. 이 때문에 CAAV와 통신회사들은 신고 앱을 한 개로 통일해 줄 것을 당국에 요청했습니다. 또 오미크론 변이 발생 국가에서 도착하는 승객은 탑승 전후에 신속 항원 검사를 받아야 하며 출국 72시간 전에 실시한 PCR 검사 음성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이 절차도 매우 번거롭습니다. 국내 항공사들과 전문가들은 이런 문제들이 항공권 가격을 비싸게 만들고 검사 비용 최대 $270, 검사 구역에서 오랜 시간 길게 대기하는 등 입국자들에게 불편과 혼란을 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 교통운송부는 탑승 직전과 직후에 이루어지는 신속 항원 검사를 생략하고 다른 나라처럼 탑승 전 PCR 검사 음성 증명서 제출로만 대신할 것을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백신 미접종자나 1회 접종자에 대한 검역 요건입니다. 현행 규정에 따르면 이들은 자가격리 7일에 격리할 호텔 등의 예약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이는 외국인들이나 고향을 방문하기 위한 귀국한 교민들에게 매우 까다로운 절차로 지적됩니다. 호텔 예약 증명서를 해외에서 발급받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이에 항공당국은 해외 교민들의 경우 당국의 승인 없이 예약할 수 있도록 하거나 별도의 예약 없이 입국 시 지정 호텔에 격리할 수 있도록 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항공사들도 공안부와 외교부에 외국인에 대한 비자 신청 절차 및 입국 승인 서류 규정 재검토와 해외 교민에 대한 불필요한 절차 생략 등을 건의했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부득담 부총리의 2022년 구정과 국경절 연휴에 대한 공식적인 문서를 발표했습니다. 구정 연휴는 4일의 주일 휴무를 포함해 9일을 쉴 수 있으며 1월 29일부터 구정 휴무가 시작됩니다. 정부는 오는 1월 31일부터 2월 4일까지 오는 2022년 설 연휴에 대한 노동부 건의에 합의했습니다. 1월 29일부터 2월 6일까지 직원들이 쉴 수 있습니다. 이에 직원들은 이번 뗏 연휴는 공휴일 5일과 주말 4일을 포함해 최대 9일의 휴가를 가집니다. 또한 2022년 9월 1일부터 2일까지 국경절 휴일을 확정했습니다. 뗏 휴일에 야근하거나 잔업을 하는 직원은 뗏 휴일 급여를 제외하고 단가에 따라 산정된 급여의 300% 이상 또는 정상 근무에 따라 지급되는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주말, 공휴일, 기타 설 연휴는 노동법규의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베트남 보험시장은 높은 성장 잠재력을 바탕으로 올해도 두 자릿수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11일 재정부 보험관리감독국에 따르면 올해 보험사들의 전체 보험료 수입은 전년 대비 18.04% 증가한 253조 7천억 동 111억 7,620만 달러, 보험금 지급액은 17.6% 증가한 58조 2천억 동 25억 6,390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현재 보험관리감독국은 오는 5월 국회에서 논의될 보험법 개정을 앞두고 보험업계와 세부 내용을 조율 중이며 2021년에서 2030년 베트남 보험시장 발전 계획에 따라 구체적인 개정안을 마련해 제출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보험관리감독국은 올해 보험사들을 대상으로 주기적인 점검을 강화하고 위반사항 적발 시 즉시 행정처분을 내리는 등 보험시장 투명성과 지속 가능성을 개선할 방침입니다. 지난해 보험사들의 총 보험료 수입은 214조 9천억 동 94억 6,670만 달러로 전년 대비 16% 증가했고 총 보험 지급액은 49조 5천억 동 21억 8,060만 달러로 1.68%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호실적을 달성한 보험사들은 전년 대비 22.24% 증가한 577조 동 254억 1,850만 달러를 경제에 투자했고 전체 보험료 적립액은 25% 증가한 455조 6천억 동 200억 7,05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12월 말 기준 전체 보험사들의 총자산은 전년 대비 23.86% 증가한 약 710조 동 312억 7,760만 달러를 기록했고 이 중 비생명보험사가 104조 6천억 동 46억 790만 달러, 생명보험사는 605조 3천억 동 266억 6,520만 달러였습니다. 베트남에서 사업 중인 보험사는 생명보험사 19개, 손해보험사 31개, 재보험사 2개, 중개보험사 24개 및 외국계 손해보험사 지점 1개 등 총 77개입니다.
베트남에서는 오는 3월부터 5년간 9인승 이하 전기차에 대한 특별소비세가 3%로 인하됩니다. 11일 열린 임시국회에서 국회의원 87.4% 동의율로 전기차에 대한 특소세 인하 등 9개 법안이 개정 가결됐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3월 1일부터 2027년 2월 28일까지 5년간 전기차에 대한 특소세는 현행 5에서 15%에서 1에서 3%로 인하됩니다. 이후 2027년 3월 1일부터는 4에서 11%가 적용됩니다. 구체적으로 9인승 이하 전기차는 현행 15%에서 5년간 3%, 이후 11%, 10에서 16인승은 현행 10%에서 5년간 2%, 이후 7%, 16에서 24인승은 현행 5%에서 5년간 1%, 이후 4%, 화물 전기차는 현행 10%에서 5년간 2%, 이후 7%가 적용됩니다. 부홍탄 국회 재정경제위원회장은 일부 의원들의 자동차 산업의 공정한 경쟁을 위해 특소세 인하에 반대했지만 동남아 다른 국가보다 먼저 전기차 투자 유치를 위한 우대 정책을 시행할 필요가 있다며 이를 통해 전기차 산업 생태계를 앞서 구축하고 이 기간 동안 국내 기업들은 전기차 개발 및 생산을 위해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한다고 이번 법률 개정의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ANHTV 베트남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